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긍휼히 여기는 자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 며칠 전에 신문기사를 읽는 중에 제가 사는 뉴저지 초대교회의 담임 목사로 계시는 박형은 목사님이 지난 1월 30일 주일 예배 설교를 마치시고 담임 목사 사퇴 의사를 교인들에게 밝히셨다는 내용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하나님께서 목사님 부부에게 오래전부터 굶주리고 헐벗으며 가족이 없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개인적인 계획은 65세에 은퇴를 하신 후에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삶을 바치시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지난해부터 목사님께 다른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대형교회에서 누릴 것 다 누리고 남은 부스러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냐는 그 부담을 목사님께 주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인 65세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지금 힘이 있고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될 때에 헌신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되었고, 어린이 사역에 매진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임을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4월 17일 부활주일을 끝으로 목사님께서 사임을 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한 번도 이 박 목사님을 뵌 적은 없지만 지금 목사는 많지만 예수님을 닮은 참 목자는 많지 않은 이 세상 가운데에 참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목회를 하려고 하시는 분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밝히지는 않았지만 목사님이 그 다음 사역지로 떠나는 곳이 한국의 컴패션인 곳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컴패션은 전 세계적으로 3억 8,500만 명의 어린이가 극심한 가난으로 인해서 소외와 단절, 노동과 사망의 그 고통에 처해 있는데 이 꺼져가는 어린 생명을 살리고 가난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서 어린이의 기본적인 그 필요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인 것은 물론이고 영적인 필요까지를 채우고자 하는 그런 후원자들의 사랑을 통해서 기적과 같은 일을 일으키는 사역을 하고자 하는 기독교 선교 단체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주변에는 알게 모르게 어려운 이웃들의 아픔을 돕는 그 따뜻한 손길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이들의 헌신적인 사랑의 실천으로 정말 각박하게만 보이는 이 세상을 보다 살맛나는 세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돌아가고 있는 이 세상하고는 정반대의 교훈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정하고 차갑고 냉정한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정말 이를 악물고 정을 억제하면서 살아야 사람 대접을 받을 수가 있고 살아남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주님은 거꾸로 긍휼히 여겨라. 그래야만 행복한 자가 될 수 있다. 긍휼히 여겨라. 그래야만 너희는 하나님의 긍휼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긍휼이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긍휼이란 헬라어 원문에 보니까 엘레에몬이란 단어를 썼는데 이것은 보통 자비나 동정으로 번역이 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는 단순한 자비나 동정이 아니라 반드시 행동이 따르는 자비나 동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긍휼은 어려움이나 고통을 당한 사람들을 안타까워하면서 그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거룩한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참된 긍휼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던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심하게 매를 맞고 가진 것을 다 빼앗긴 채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차례로 그 곁을 지나갔습니다. 이들은 평소에 늘 어려움을 당한 이웃에게 선행을 베풀어야 한다고 그렇게 가르친 사람들이었는데, 그러나 그들은 죽어가는 사람에게 아무런 자비를 베풀질 않고 그냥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길을 지나가던 사마리아 사람이 그에게 자비를 베풀어서 살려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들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생각하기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어렵고 힘든 사람을 보면 불쌍히 여길 뿐만이 아니라 그를 살리는 것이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질 않고 자신을 그 불쌍한 처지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 세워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도 그런 상황에 처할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생각하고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긍휼인 것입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말이 있는데 그것은 동일시라는 말입니다. 자, 어려움에 처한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처지에 나를 갖다 놓고 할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의 입장에서 같이 느끼고 같이 보고 같이 말하고 같이 행동을 하면서 그를 도와주려고 하는 이런 일련의 태도와 행위를 일컬어서 동일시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감정이입이라고도 하는데, 즉 나를 어떤 사람의 입장에 두고 그와 함께 생각하려고 하는 마음 자세를 바로 동일시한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긍휼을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실제로 그렇게 동일시하셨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사람이 되셨다는 것을 신학적으로는 성육신, 인카네이션이라고 하는데, 이 성육신을 보면 하나님의 긍휼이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갖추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7절로 8절에 보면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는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처지가 되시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다고 합니까? 자기를 비워. 자기를 비우셨다고 합니다. 자기를 비워라는 말씀은 하나님으로서 모든 영광과 특권을 다 포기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는 말씀은 우리의 모습을 입고 우리의 처지로 내려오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을 보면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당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럼 시험만 당하고 아무것도 안 하셨나요? 아니죠. 히브리서 2장 18절을 보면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은 자들을 능히 도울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를 한번 보십시오. 기가 막힌 동일시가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자기의 영광을 다 포기해버리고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통과 시험을 몸소 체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체험하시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필요할 때마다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고 이것이 바로 동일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말은 이처럼 대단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정말 긍휼히 여기셔서 자신이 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를 보고 명령을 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라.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듯이 우리가 남을 긍휼히 여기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입니까? 말은 쉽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막상 실천을 하려고 하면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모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가 한두 번 도와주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의 처지가 되어주고 나를 비우면서 나의 것을 나누어주고 함께 고통을 감수하고 필요하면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는가를 물을 때 결코 쉽지가 않다는 거죠. 특별히 요즘처럼 이기주의가 극성을 떨고 있는 세상에서, 그래서 형제고 부모고 자기에게 손해를 줄 것 같으면 얼굴을 싹 돌려버리는 이 매정한 세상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긍휼을 과연 우리가 실천할 수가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늘 긍휼히 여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요? 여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할 수 없는 일을 주님이 하라고 명령을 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무슨 명령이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는 반드시 그 명령을 순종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신 후에 우리에게 순종을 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실 수 있도록 해주셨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에베소서 2장 4절로 5절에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나를 이렇게 불쌍히 여기셨는지는 모릅니다. 무엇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는지 성경을 아무리 뒤져봐도 대답이 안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뜻 이해할 수 없는 한 가지 대답이 있는데 로마서 9장 15절로 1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좋다고 하시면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서 부르신 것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다른 박질한다고, 즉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눈에 드는 것도 아니고 내가 원한다고 해서 하나님 눈에 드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순전히 하나님께서 좋다고 여기셔서 부른 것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게 된 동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때 나 같은 죄인을 불러서 무조건 값없이 죄 용서하시고 십자가의 피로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인을 쳐서 너는 이제부터 내 자녀다. 날 보고 아버지라 불러라. 그러면 내가 언제든지 대답해주마, 도와주마 라고 약속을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을 입고 구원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큰 긍휼을 입고 살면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무엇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남을 긍휼히 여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긍휼의 힘을 가지고 남을 긍휼히 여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103편 8절로 11절에 보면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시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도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을 엄청나게 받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덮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해 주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고 독수리가 올라가듯이 우리의 모든 소원을 만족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긍휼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입니다. 죄인을 향한 용서의 사랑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이 긍휼의 마음을 가지려고 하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는 마땅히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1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긍휼을 베풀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참된 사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사랑의 출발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를 긍휼히 여겨야 합니다. 특별히 고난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몸으로 긍휼을 나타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받게 될 것입니다.